예, 여기는 형제섬 안테나 포인트입니다. 안테나는 여기 앞에 넙대기를 앞에 두고 있는 여예요. 그러니까 넙대기랑 똑같이 연데 약간 좀 큽니다. 이렇게 발판이 이어져 있고 저기 앞에 형제섬 본섬이 보이죠? 저기 본섬에 이제 배꼽이랑 저기 직벽, 코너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데 저기 직벽이나 배꼽은 발판이 진짜 안 좋은 데라서 약간 낚시하기 힘든 곳이고 후퇴할 데가 없는 곳이에요. 특히 뭐 여자분들 가시면 화장실 문제로 되게 골치 아픈 곳입니다. 형제섬의 대표 포인트 여기 넙대기. 넙대기도 마찬가지로 여자분들 가시기에는 약간 각오를 하고 가셔야 돼요. 저도 한창 넙대기 다닐 때는 아예 전날 저녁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고 넙대기 진입하면서부터 물 한 모금 안 먹고 낚시를 할 정도로 어, 화장실 문제가 되게 괴로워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돌아서서 화장실 가려고 하면 안테나 쪽에 조사님들이 보이고, 측면으로 가면 저쪽에 보이는 선상 흘림 낚시나 유람선들이 보이고, 그래서 사방이 <laughs> 진퇴양난인 곳이라 저기는 어, 혹시나 여조사님 가실 때는 그러니까 양해를 구할 수 있는 일행들이랑 짝을 맞춰서 한 여섯 명 정도 맞춰서 내리셔야 됩니다. 안테나는 어떻게 보면은 날물 포인트라기보다는 들물 포인트에 가깝습니다. 여기 형제섬 포인트는 날물보다는 들물 조류가 센 편이라 어, 물이 좀 갈 때 고기가 물어줄 거 생각하면 들물에 들어오시는 게 맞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날물에는 쉬엄쉬엄 하다가 이제 들물이 시작되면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는 어쨌든 좀 장타 포인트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게 날물이나 들물 때 됐을 때 저쪽 마라도 쪽을 바라보고 조금 장타를 치신 다음에 물꼬를 태워서 조금 흘려주셔야 씨알 좋은 긴 꼬리를 만날 수 있는 곳이고, 오늘 간만에 안테나 나와봤는데 뭐 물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쓰리제로에 지투 봉돌까지 매서 한 태평양까지 흘리니까 요게가 가장 요게 나 <laughs> 가버려! 꺼져! 에이씨, 뭐 탈 것도 없는 얼굴. 사이즈 돼요, 아저씨?
오, 삼자 되겠어. 오, 대가리 커, 대가리 커. 와, 삼자 나왔다.
삼자 나왔다.
이야, 오늘 첫 삼자네.
와, 근데 똥꿀이야.
똥꼬리야?
위에서 밑에서.
위에서 밑에서.
위에서 밑에서.
어디서 물었니?
개장타.
게장타 바닥?
아니요, 떴어요.
떴어?
떴어?
네.
아씨, 내가 졌네.
<laughs> 오!
오!
넌 언제?
방금 잡았습니다.
올!
똥꿀이.
똥그리.
둘 다 똥꿀이네?
똥꿀이.
사이즈 거의 비슷비슷하다, 야, 둘 다.
네.
이야. 저희가 먹방을 벌이고 있는 동안 저 두 친구가 삼자를 뽑아냈습니다. 그래도 먹어야지. <laughs> 먹는 게 남는 거. <laughs> 엄청만한 게 있어. 어찌야!
Nope.
어찌! <laughs> 뭐, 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야, 어찌 가시다, 어찌 가시야.
<laughs> 어디로 갔다.
아, 낚시 힘들다. 아, 새벽부터 나와서 열심히 쪼아봤는데 영 결과가 없습니다. 참 정신건강에 해로워요. 이렇게 빵을 칠 때는. <laughs> 네, 안테나에서 꽝을 친 지 언 아홉 시간째. <laughs> 지금 시간 세 시 반, 철수 다섯 시까지 한 시간 반을 남겨놓은 가운데 음, 뭐 그럴싸한 사이즈는 아무도 뽑지 못했습니다. 저쪽에 있는 친구들이 삼자 일반 벵에돔 한 마리씩을 뽑았고, 저는 계속 기준치도 안 될 만한 놈, 기준치 될 만한 놈, 기준치 안 될 만한 놈, 가끔가다 어치, 뭐 이런 정도예요. <laughs> 통편집 할까 했다가 제주 낚시의 어, 현실을 알려드리는 취지로 다시 찍고 있어요. 어, 제주는 뭐 육지에 비하면 씨알이 크고 긴꼬리가 많고 뭐 어쨌든 마리수도 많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던지면 무는 곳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육지에서 오셔서 이야, 제주 낚시 여행 왔는데 내가 사자 한 마리 잡아야지. 어, <laughs> 저희도 깜칠 때가 많습니다. 저희도 이쪽 낚시 환경에 대해서 잘 아는, 아는 사람들도 태반이 꽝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낚시 오실 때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여유롭게 낚시 즐기실 수 있는 마음가짐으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안테나는 아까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일단 사기항에서 출항을 하고요. 어, 인당 선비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예약제 섬이에요. 지금 이 안테나도 저희 일행 네 명이서 어, 지금 동점을 해서 낚시를 하고 있고, 저기 넙대기도 아침에 들어오신 여섯 명 일행분들이 낚시를 하고 추가로 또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육지에서 오시는 분들 중에 주말에 출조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시면 예약제 섬을 선택해서 미리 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지금 시즌이잖아요. 제주도 시즌 이제 이월 말 삼월 초까지 시즌인데, 시즌 때는 주말 예약은 한 일, 이 주 전에는 예약, 예약이 꽉 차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는 게 좋아요. 근데 예약해놓고 노쇼 한다? 그러면 그 번호는 선장님들이 블랙으로, 어, 세팅해 놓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날씨가 받쳐줄 때는 꼭 가셔야 합니다. 취소한다고 전화를 드리면 되는데 취소 전화도 안 하고 당일날 나타나지 않으시면 예의에 어긋나겠죠. 그래서 그거 좀 유념해 주시고, 아, 이제 저도 이제 한 시간 한 정도 열심히 낚시를 해볼 건데, 근데 막판 유종의 미를 좀 거뒀으면 좋겠는데. 고기 없다! 고기 없어! 고기 없단 깨롱! 고기 있으면 내가 잡았지!
壁のペンキが叫んだ。意味不 明な言 葉だ。
저는 철수 준비를 마치고 주변 정리를 하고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런 폐기 목줄들이 바닥에 널브러진 게 많은데요. 아까 줍다 보니 바늘 달린 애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 바늘 달린 애들은 저도 수거하기가 되게 겁이 납니다. 녹이 슬어 있기 때문에 그 바늘에 찔리게 되면 파상풍 같은 게 걸릴 수 있어요. 어, 여러분 제발 버리실 때 바늘이랑 목줄은 좀 분리해서 버리세요. 그래야 사람이 안 다칩니다. 어, 여기도 여전히 더럽습니다. 이 선장님이 뭔가 조치를 좀 취해주면 좋을 텐데 안 하죠? <laughs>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목줄 버릴 때 바늘은 꼭 분리해서 버려주세요. 그래서 다음에 오는 사람이 치울 때 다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파상풍 주사 겁나 아프대요.